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좋다고 해서 마케팅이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 논문이나 사람들이 썼을 때 임상적인 그 데이터가 있어야 쓴단 말이에요. 그래야 환자한테 거짓말 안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거를 덴서티는 뭘로 바꿨냐면은 모모모모 바로 나가요. 모모모. 요즘 이제 뭐가 유행이냐면 기초과학 논문 내는 거가 유행이거든요. 그거를 누가 다 속된 말로 아도를 치고 있냐면은 가천의과대학의 변경희 교수님이라고 화학과 전공하신 분인데 그분이 리본이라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그거를 다 대행을 해주고 있어요. 결과를 논문도 내고. 어쨌든 그런 기초적인 데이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른 의사들 설득할 때도 좋고 환자들한테 education 할 때도 굉장히 좋고 내가 쓸 때 임상적으로 try 할 때도 근거가 된단 말이에요. 덴서티가 뭐냐면 써마지는 그런 monopolar RF는 샷이 5개가 나와요. 고주파를 하면요, 샷이 한 번 나가는 게 아니고 그 전에 튜닝 샷이라고 해서 쏘면서 피부랑 지금 팁 간의 임피던스, 그러니까 거리가 떨어져서 샷이 나가버리면 화상을 입잖아요. 그러니까 먼저 약하게 쏴보고 전류가 잘 통하는지 임피던스 매칭을 한단 말이야. 튜닝 샷하고 매칭 샷하고 아, 이게 안전하게 접촉이 잘 되어 있구나 이 피부에 라는 게 인지가 되면, 계산이 되면 오리지널 샷 5개가 들어가는, 써마지를 해보면은 뚜둑뚜둑뚝 이렇게 소리가 나요. 샷이 5개가 2초 동안 나눠서 나가는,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 잘 모르는데. 근데 그거를 덴서티는 뭘로 바꿨냐면은 모모모모 바로 나가요. 모모모. 무슨 말 mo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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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polar로 나가요. Bipolar라고 하는 건 인모드 알지? 인모드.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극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렇게 음압을 해가지고 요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, bipolar. Bipolar의 장점은 뭐냐면 되게 얕은 층의 열을 공격할 수가 있어서 엄청 즉각적이에요. 그래서 인모드를 하면 피부 바로 당겨진 느낌 들거든요. 단점, 쿨링을 달 수가 없어. Bipolar라는 건 애초에 superficial하게 열이 들어가서 진피에 뭔가 영향을 줘서 쪼그라들게 만드는 건데 거기다 쿨링을 강하게 쓰면 의미가 없죠. 열 주고 식히고 열 주고 식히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인모드가 뜨거운 이유는 쿨링이 없어서잖아요. 그럼 한계가 뭐냐면 42도까지밖에 못 올려요. 그 이상 올라오면 화상을 입죠. 하나 더, 약간 밀착을 잘하려면 음압으로 빨아버려요. 석션을. 인모드는 멍이 들잖아. 저희 병원도 거의 안 하는 이유가 멍이 드니까 컴플레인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효과도 떨어지고 bipolar 단독으로 하면. 근데 덴서티는 이걸 기술적으로 어떻게 극복했냐면은 모모모모 써마지처럼 4번 monopolar 들어가고 한 번 마지막 bipolar 때려요. 모모모모 바 이걸로 뜬 거야 덴서티가. 왜냐면 모모모모모보다는 모모모모 바가 즉각적인 효과가 있겠지. 20%는 bipolar 들어가니까 뭐 장난스럽게 느낄 수도 있지만. 그래서 이형의 리프팅이라고 바로 리프팅이라는 얘기를 붙일 수 있는 이유가 하면 덴서티는 써마지랑 달리 뭔가 당겨지는 효과가 더 있단 말이야. 세르프 같은 경우, 루트로닉 세르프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모모모모모인데 원래 6.78MHz죠 그 monopolar RF가. 근데 2MHz라고 좀 짧은 저주파를 하나 더 넣었어. 그러면 더 깊게 들어간다 이거. 물론 저주파일수록 깊게 들어가는 건 맞는데 실제로 이제 열을 타고 들어갔을 때 어차피 고주파라고 하는 건 패드 붙이고 하는 거라서 이온이 들어가서 열을 만드는 건데 해봤자 깊이 한계가 2에서 3mm거든. 아무리 뭐 2MHz로 바꿔봤자 주파수를 솔직히 말하면 얼마나 깊게 들어가고 그런 생각, 그럴 바에 unipolar 쓰지 방사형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고. 그래서 세르프는 주파수를 변화를 줬고 덴서티는 monopolar bipolar의 변형을 줬다. 결국은 다 써마지가 기반이고 써마지가 오리지널이니까. 그랬는데 지금은 시장에서는 약간 덴서티가 우위예요. 근데 이번에 재밌는 게 뭐냐면 덴서티가 클래식 팁이 있고 클래식 팁은 모모모모모 써마지랑 똑같고. 근데 하이팁이란 걸 했어. 하이팁. 하이팁은 모모모모 바 이걸로 떴지. 근데 이번에 뭘 했냐면 알파팁을 했어요. 그건 뭐냐? 모모모 바바. 모노 3개 넣고 bi 2개 넣었어요. 그랬더니 결과가 더 좋다는 거야. 덴서티 측에서는 클래식보다 지금 하이팁을 밀고 하이팁보다는 지금 알파팁 출시해서 밀고 있고, 알파팁을 잘 안 뿌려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덴서티를 사면 팁을 받는데 알파팁은 조금밖에 안 줘. 한 번에 내가 다 살 수가 없어. 되게 공급을 조금 조절을 해서 어느 정도 이게 되게 고급 하이엔드 치료기 때문에 조절을 하려는 목적인 것 같고, 그래서 어쨌든 내가 덴서티는 이제 알파팁을 보고 이제 살 거고, 왜냐면 모모모모모에 써마지도 있지만 모모모 바바 좀 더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는 사람은 덴서티를 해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리고 덴서티는 어떤 논문이냐면 모모모모모보다는 모모모모 바일 때 콜라겐이 더 만들어진다는 걸 논문을 낸 거야. 그러니까 모노만 5개 들어가는 것보다 모노랑 bipolar combination이 효과적이다라는 거는 논문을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물론 뭐 그 논문의 진위는 뭐 repeat을 해봐가지고 뭐 검증이 되는지 봐야겠지만 어쨌든 그 기반으로 봤을 때는 덴서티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저희도 덴서티를 2월에 구매할 예정이고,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좋다고 해서 마케팅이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 논문이나 사람들이 썼을 때 임상적인 그 데이터가 있어야 쓴단 말이에요. 그래야 환자한테 거짓말 안 하는 거잖아요. 그죠?